디모데전서 시즌 투의 두 번째 마지막 시간입니다. 작년에 니케아 신경 고백 천칠백 주년을 보면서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내년부터 우리도 니케아 신경으로 신앙 고백을 합시다 라고요. 그렇게 말씀을 드려왔는데 어느덧 그 내년 이천이십육 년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복 있는 사람의 본문이 디모데전서로 시작을 했습니다. 삼 장 뒷부분에서는 교회는 진리의 기둥과 터다 하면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신앙을 고백합니다. 또 사 장 앞부분에서는 그런 진리에서 벗어난 사람에 대해 말하면서 참된 거룩함을 어떻게 이룰 수 있는가를 가르쳐 줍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교회의 핵심 요소라 할 수 있는 바른 신앙 고백의 중요성에 대해서 깨닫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본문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삼 장 십오 절은 교회가 무엇인지를 세 가지로 요약해 줍니다. 첫째는 하나님의 집입니다. 여기서 집이라고 할 때는 건물을 말하는 게 아니고 가족의 의미가 중요합니다. 삼 장 앞부분을 보면 교회의 직분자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쭉 했어요. 그 안에 그 직분자에게 꼭 필요한 조건으로 이게 들어있었습니다. 자기 집을 잘 다스려야 한다라고요. 감독의 조건인 사 절과 오 절에도 자기 집을 잘 다스리는 자여야 한다 했고요. 집사의 조건인 십이 절에서도 자기 집을 잘 다스리는 자여야 한다라고 합니다. 가장이 자기 집을 잘 다스린다는 말은 가족을 잘 돌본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모든 성도의 아버지이시고 그래서 모든 성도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하나님의 집인 교회의 성도는 모두 한 아버지의 돌봄을 받는 한 가족인 거죠. 하나님의 집이다 할 때 우리는 그런 한 가족임을 생각해야 되겠습니다. 자, 둘째 정의가 교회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교회라고 합니다. 자, 이 표현에서 핵심은 살아계신입니다. 당시 에베소 사람들이 섬기던 아데미 우상이나 제우스 우상은 모양은 크게 만들어 놓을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듣지도 못하고 보지도 못하는 돌덩이일 뿐입니다. 스스로 움직일 수도 없고 말 한마디 할 수 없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언약을 맺어주셨고 그 언약을 지켜주십니다. 언제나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며 은혜와 긍휼을 베풀어 주시죠. 교회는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과 함께하는 곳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교회는 진리의 기둥과 터라고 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기둥이라는 것은 뭔가를 떠받치는 그런 기능적인 구조물이 아닙니다. 먼 곳에서도 잘 보일 수 있도록 높게 세운 탑 같은 그런 걸 말하는 게 기둥입니다. 솔로몬 성전 문 좌우에 야긴과 보아스라는 이름의 두 기둥이 있었죠. 야긴은 그가 세우신다라는 의미고 보아스는 그에게 능력이 있다라는 의미입니다. 결국 솔로몬 성전의 그 두 기둥은 성전을 세우시는 분은 오직 언약의 하나님이시다. 또 이 성전에서 드리는 제사에 능력이 있는 것이 아니고 이곳에 임재하시는 하나님께 능력이 있다라는 그런 신앙 고백적인 상징물로 볼 수가 있습니다. 기둥이 그런 거예요. 진리의 기둥과 터라는 말도 그런 관점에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진리의 기둥이라는 표현은 진리를 전파한다, 진리를 보여준다라는 성격을 나타내는 거고요. 진리의 터라는 표현은 그 진리를 수호한다, 지키고 보존한다라는 성격을 나타냅니다. 교회가 진리의 기둥이고 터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단어는 진리입니다. 진리는 어떤 이론이나 사상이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진리입니다. 요한복음 십팔 장에 기록되어 있던 예수님과 본디오 빌라도의 대화를 기억하시죠? 예수께서 무릇 진리에 속한 자는 내 음성을 듣는다 라고 하시니까 빌라도가 이렇게 물었습니다. 진리가 무엇이냐라고요. 근데 예수님은 답을 안 하시죠. 질문 자체가 잘못되었기 때문이다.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습니다. 진리가 누구입니까? 라고 물었어야 한다 했죠. 요한복음 팔 장 삼십이 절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진리이신 예수님이 우리를 자유케 하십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 예수님이 곧 진리이십니다. 결국 교회의 사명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바른 믿음을 지키는 것, 터와 같이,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세상에 전파하는 것, 기둥과 같이, 그런 진리의 터이고 기둥인 것이 교회의 사명을 말하는 겁니다.
진리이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을 지키고 전파하려면 그 믿음의 내용이 있어야 되죠. 십육 절이 바로 그 진리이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의 내용을 말하고 있습니다. 크도다 경건의 비밀이여 라면서 시작을 하죠. 이건 마치 에베소 사람들이 크도다 에베소 사람의 아데미여 라고 했던 그 형식과 똑같습니다. 사도 바울은 그들의 표현을 그대로 사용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크고 위대하심을 이렇게 찬양합니다. 크도다 경건의 비밀이여. 결국 경건의 비밀, 이것이 바로 어떤 내용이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 자신인 겁니다. 진리이신 겁니다. 바울은 왜 예수 그리스도를 경건의 비밀이라고 표현을 했을까요? 여기서 말하는 경건은 단순히 도덕적, 윤리적인 용어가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된 삶의 형태를 경건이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비밀이라는 단어를 사용한 것은 이 진리, 예수 그리스도를 아무나 알 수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택하심과 성령님의 도우심이 없으면 그 누구도 예수님을 알 수가 없습니다. 예수께서 스스로 자신을 우리에게 계시하지 않으시면 아무도 예수님을 만날 수 없습니다. 아무도 예수님을 영접하고 그 예수님과 깊은 관계를 맺을 수가 없다는 겁니다. 도대체 예수 그리스도가 어떤 분인가? 십육 절에 동그라미가 있는데요. 그 동그라미 이후로 그 내용들이 잘 정리가 되어 있죠. 형식상으로는 여섯 개의 행으로 구성된 찬양시입니다. 그리고 내용상으로 이것을 우리는 신앙 고백이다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특이한 것은 각 행에 사용된 동사가 전부 수동태라는 겁니다. 이것은 예수님의 성육신으로부터 승천에 이르기까지 모든 구속 사역이 하나님의 기쁘신 뜻에 따라 이루어졌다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이것을 두 행씩 묶어서 보면 대조가 보여요. 그런 대조적인 표현을 통해서 의미를 좀 더 잘 파악할 수가 있습니다. 일 절과 이 절, 일, 이 행은 그는, 예수님은 육신으로 나타난 바 되시고 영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으셨다. 그러니까 육신과 영이 대조되어서 그리스도께서 참 사람이시며 동시에 참 하나님이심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삼행과 사행도 보세요. 천사들에게 보이시고 만국에 전파되셨다. 여기서 만국이라고 번역된 단어는 모든 민족, 이방인으로 이해하시면 좋겠습니다. 성경의 다른 곳에서는 이방인들, 모든 민족 이렇게 번역이 되어 대표적인 게 마태복음 이십사 장 십사 절입니다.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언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 라고 말씀하신 것이 이루어지는 겁니다. 하늘의 천사들과 땅의 모든 민족이 대조되어서 그리스도께서 그처럼 온 세상에 전파되셨다라는 것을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마지막 오행과 육행, 세상에서 믿음 받으시고 영광 가운데서 올려지셨느니라. 세상과 영광이 대조가 되어서 그리스도께서 땅과 하늘, 온 우주에서 구원의 주이시며 다스리시는 통치자가 되심을 고백합니다. 진리의 터인 교회는 이와 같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바른 신앙 고백을 지켜야 합니다. 진리의 기둥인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세상에 전파해야 합니다. 직분자들은 하나님의 집인 가족들이 바른 믿음을 고백하며 그 고백에 따라 살도록 돌봐야 하는 거죠. 디모데전서가 이 이야기들을 계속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교회에는 이처럼 바른 믿음의 사람만 존재하는 건 아닙니다. 믿음에서 떠나는 사람들도 있답니다. 미혹하는 영과 귀신의 가르침을 따르면 그렇게 된답니다. 자기 양심이 화인을 맞아서 외식함으로 거짓말을 하고, 여기서 화인을 맞았다라는 것은 낙인이 찍혔다는 겁니다. 짐승에게 이렇게 불로 달군 인두로 낙인을 찍는 일, 요걸 말하는 거예요. 이것은 소유주가 누구인가를 표시하는 행위입니다. 양심이 화인을 맞았다라는 것은 미혹하는 영과 귀신, 또 거짓 교사의 소유물로 낙인이 찍혔다는 이야기입니다. 비교를 해봅시다. 하나님의 택하심을 받은 성도는 믿음과 착한 양심을 가집니다. 그와 달리 유기된 세상 사람에게는 믿음은 없고요. 그냥 일반적인 양심만 있습니다. 그 일반 양심에 사탄이 이 사람은 내 거라고 자기 소유의 낙인을 찍은 겁니다. 그게 불로 달군 거라 화인이라고 말하죠. 양심을 불로 그렇게 지지는 화인과 다르게 진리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는 하나님의 소유로 인치심을 받았습니다.
에베소서 일 장 십삼 절, 그 안에서 너희도 진리의 말씀 곧 너희의 구원의 복음을 듣고 그 안에서 또한 믿어 약속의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았으니. 앞에 화인은 이런 쇠를 불에다 벌겋게 달구어서 지지는 건데요. 여기서 인치심이라는 것은 뭐 예를 들면 편지 봉투에 이렇게 밀랍을 녹여서 찍는 그런 낙인 같은 겁니다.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이 우리가 하나님의 소유다라는 그 사실의 증거가 되는 겁니다. 이 소유가 중요한 개념이 되는 거죠. 사탄의 소유로 화인을 받은 사람이냐, 하나님의 소유로 인치심을 받은 사람이냐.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에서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이다 라고 말합니다. 오래전 그 구약의 출애굽기 십구 장 오 절에서 하나님이 이렇게 약속하셨죠. 모든 민족 중에 내 소유가 되겠고, 또 구약의 마지막인 말라기 삼 장 십칠 절에서도 그들을 나의 특별한 소유로 삼을 것이다 라고 하셨던 그 약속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루어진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소유입니다. 교회 안에도 사탄의 낙인을 받은 그런 불신자가 하나님의 소유인 성도들과 함께 있을 수 있습니다. 미혹하는 영과 거짓의 가르침은 이런 것들을 가르칩니다. 혼인을 금하고 어떤 음식물은 먹지 말라라고요. 여기서 먹지 말라라는 음식물은 뭐 대부분 아마 고기 종류를 말한다고 합니다. 이 사람들은 육체의 기본적인 욕구는 악한 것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금욕을 해야 더 거룩해진다라고 주장하는 겁니다. 이것은 뭐를 잘 모르는 정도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창조 질서를 대놓고 부정하는 그런 악한 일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을 창조하신 다음에 가장 먼저 베풀어 주신 제도가 결혼이잖아요. 남녀가 한 몸을 이루는 그 부부관계를 통해서 우리는 생육하고 번성하라는 그 사명을 이루어갈 수가 있습니다. 언약의 핵심 중에 하나가 자손, 씨잖아요. 그 자손 역시 부부관계가 없다면 이루어질 수가 없는 겁니다. 그러니 결혼을 금한다라는 것은 그 하나님의 창조 질서를 대놓고 부정하는 거죠. 또한 하나님은 우리에게 고기도 먹게 해주셨습니다. 그 사실에 감사해서 결혼도 하고 고기도 먹는 것이 진리이신 그리스도를 믿는 자가 할 일인 겁니다.
초기 교회 때부터 이런 거짓 교사의 다른 교훈이 늘 교회 주변을 맴돌면서 사람들을 미혹했습니다. 오늘날에도 사람들이 이런 생각을 갖고 있어요. 결혼하는 개신교의 목사보다 결혼하지 않는 천주교의 신부가 더 거룩하다. 이런 생각을 많은 사람들이 합니다. 그래서 교회 직분자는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워야 합니다. 이런 잘못된 다른 교훈들을 물리치고 바른 교훈을 계속해서 전파해야 되는 거죠. 하나님께서는 말씀해 주셨습니다. 창조하신 모든 것이 선하다고. 그것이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리고 성도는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지어주신 이 모든 것들을 감사함으로 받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먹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거룩해지는 건 오직 하나님의 은혜 때문이지 어떤 행위나 무엇을 먹고 마느냐에 달린 게 아닌 겁니다. 우리가 의롭다 함을 얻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고, 온전한 거룩함을 이루어갈 수 있는 것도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되는 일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전달되는 방편이 바로 말씀과 기도인 거죠. 그 말씀을 좀 더 세분화하자면 귀에 들리는 말씀인 복음의 설교가 있고 눈에 보이는 말씀인 성례가 있죠. 그래서 복음의 설교, 또 성례, 기도, 이 세 가지를 우리는 은혜의 방편이라고 합니다. 이 은혜의 방편은 이런 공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어주시는 겁니다. 오늘 우리는 성경 안에 기록되어 있는 신앙 고백의 한 예를 보았습니다. 이러한 신앙 고백은 교회에서 이루어지는 공예배의 아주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입니다. 우리 고신교단의 헌법을 보면 예배의 요소를 순서대로 쭉 나열해 놓는데요. 그중 신앙고백 항목을 보면 괄호 해가지고 삼 대 공교의 신경이라는 말을 덧붙여 놨습니다. 신경이라는 말이 좀 어려운데 신조라고도 하고 신앙고백과 같은 의미의 단어입니다. 삼 대 공교의 신경이라는 것은 사도신경, 니케아 신경, 아타나시우스 신경을 말하는 거고요. 이 세 신경, 신앙고백은 모두 삼위일체 하나님에 대한 믿음의 고백입니다. 이 중에서 우리는 지금까지 오직 사도신경 하나로만 신앙 고백을 했습니다. 사도신경이 그 세 개의 공교의 신경 중에 가장 짧아서 외우기가 쉬워요.
여러분들 가진 성경이나 찬송가 제일 앞장에 있는 사도신경을 한번 펼쳐서 보시겠습니까? 옛 번역과 새 번역 두 버전이 나오죠. 우리 교회는 뭐 지금까지 계속해서 옛 번역으로만 고백을 했는데요. 새 번역을 잠깐 한번 보세요. 아래쪽에 있는 거. 이것을 보면 사도신경의 특징이 잘 드러납니다. 사도신경에서 고백하는 주체가 누구인가? 한번 보세요. 위에 거에는 잘 안 나오는데 옛 번역에서는 이게 잘 안 드러나는데 아래쪽에 있는 새로 번역된 사도신경 보면 나는으로 시작하죠. 그러니까 사도신경의 고백 주체는 나입니다. 일 인칭 단수 나. 이 사도신경은 요 나는이라는 말을 기준으로 명확하게 세 부분으로 구별이 됩니다. 첫 줄 보면 나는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를 믿습니다 라고 하고, 그리고 둘째 줄에 보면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라고 하면서 이제 길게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신앙 고백이 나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끝에서 두 번째 줄 보면 다시 나는 성령을 믿으며 이렇게 되어 있죠. 그러니까 나는 성부 하나님을 믿고 나는 성자 예수님을 믿고 나는 성령님을 믿습니다 라는 고백, 이것이 사도신경의 틀인 겁니다. 우리뿐만 아니라 대부분의 교회들이 다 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을 합니다. 그러던 중에 작년에 니케아 신경 천칠백 주년이라고 해서 우리 신대원에서 크게 학술제를 열었죠. 그전에는 그 이름도 생소한 니케아 신경, 이 니케아 신경이라는 이름을 이제 우리가 처음 듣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 교회 당회는 작년 한 해 동안 기회가 있으면 이천이십육 년부터는 우리도 예배 중에 한 달에 한 번은 니케아 신경으로 신앙 고백할 겁니다 라고 예고를 했었고, 그리고 드디어 그 이천이십육 년이 시작되었습니다. 이제 니케아 신경으로 신앙 고백을 할 때가 된 겁니다. 그러면 사도신경과 니케아 신경이 뭐가 다른가? 간단하게 딱 두 가지로 말씀드리자면 저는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근본이 다르고 고백의 주체가 다르다. 니케아 신경은 근본이 있습니다. 육하 원칙에 대한 역사적 근거가 명확하다라는 겁니다. 한번 그걸 육하 원칙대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누가 만들었는가? 이 공회의 소집자는 당시 로마 황제 콘스탄티누스 일 세였고요.
실제로 공회로 모여서 이것을 결정한 사람들은 아타나시우스가 중심이 된 교회의 지도자들이 모여서 결정을 했습니다. 언제 만들어진 건가? 첫 번째는 주 삼백이십오 년 로마 황제 콘스탄티누스가 열었던 제일 차 니케아 공회에서 이것을 작성하고 채택했습니다. 그래서 작년 이천이십오 년이 천칠백 주년이 되는 해였던 겁니다. 그 이후에 삼백팔십일 년에 콘스탄티노폴리스 공회에서 또 확장이 되고 수정된 형태가 오늘날 우리가 말하는 니케아 신경입니다. 그럼 이게 어디서 작성되었는가? 오늘날 터키의 이즈닉 지방인 니케아라는 도시에서 이 회의가 열렸습니다. 이 회의는 왜 열렸는가? 알렉산드리아의 장로인 아리우스라는 사람이 성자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존재하지 않았던 때가 있는 피조물이다 라고 주장을 한 겁니다. 그로 인해 교회의 분열이 생기려고 했기 때문에 교회의 분열을 막고 교회의 신앙의 일치를 이루기 위해서 그 회의가 열렸습니다. 그럼 이 신앙고백 신조는 어떻게 결정되었는가? 그런 식으로 공의회가 결의를 함으로써 결정이 되었습니다. 그때 공의회가 무엇을 하였는가? 삼위일체 하나님에 대한 신앙 고백을 이렇게 문서로 정했습니다. 특히 예수 그리스도의 신성을 굉장히 강조하는 그런 신앙 고백문을 완성한 거죠. 이처럼 작성된 모든 과정이 역사적으로 명확한, 저의 표현으로는 근본이 있는 니케아 신경이다라는 겁니다. 안타깝지만 사도신경은 이런 명확한 역사적 근거가 부족합니다. 다음으로 중요한 차이는 고백의 주체라고 했죠. 사도신경은 앞에서 본 대로 일 인칭 단수인 내가 고백의 주체입니다. 그래서 처음 신앙을 갖게 된 한 개인이 신앙의 기본을 배우고 그 신앙을 공적으로 고백해서 세례를 받을 때, 요럴 때 적합한 고백이 사도신경입니다. 그에 비해서 니케아 신경의 주체는 일 인칭 복수인 우리입니다. 니케아 신경은 우리의 고백입니다. 앞에 말씀에서 교회가 하나님의 집, 하나님의 가족이다 라고 공동체성을 중요하게 말씀드렸죠. 그런 부분을 생각한다면 이 점, 주체가 우리, 복수라는 이 점이 교회 예배에서 니케아 신경을 반드시 고백해야 되는 이유가 되는 겁니다.
특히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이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온몸으로 확인하는 때가 있죠. 바로 성찬식입니다. 그 성찬식을 하는 예배에서 우리는 믿습니다 라는 고백을 하는 것은 특별한 의미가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올해부터는 우리 교회는 성찬식을 하는 주일에 사도신경 대신 니케아 신경으로 우리의 믿음을 고백하려고 하는 겁니다. 니케아 신경 전체의 그 내용에 대해서는 다음에 언제 기회가 있으면 별도로 좀 상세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중요한 몇 구절만 좀 같이 보려고 합니다. 주보에 제가 설교 참고 본문 자리에 이 니케아 신경의 일부를 좀 담아놨는데요. 그거 한번 보시면서 들으시기 바랍니다. 아무래도 성자 하나님에 대한 내용에 주목을 하게 됩니다. 왜? 니케아 신경이 그런 이유로 작성이 되었으니까. 보세요. 빛으로부터의 빛이며 참 하나님으로부터의 참 하나님이시다. 출생하셨지 만들어지지 않으셨고 아버지와 동등 본질이시며 그분으로 말미암아 만물이 있게 되었다. 그러면서 우리 인간과 우리 구원을 위하여 하늘에서 내려오셨다 합니다. 우리를 위해서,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성육신 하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분이 고난을 당하신 일에 대한 고백의 시작도 역시 우리를 위하여입니다. 우리를 위하여 본디오 빌라도 치하에서 십자가에 못 박히셨고 고난당하시고 장사되셨다. 우리를 위해 구속 역사를 베풀어 주신 삼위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우리가 함께 고백하는 것이 바로 니케아 신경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필그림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는 지난 첫 주일의 말씀을 통해서 믿음과 착한 양심을 갖는 것이 삼위일체 하나님에 대한 바른 지식에서 시작된다라는 말씀을 함께 들었습니다. 그리고 둘째 주일인 오늘 우리는 바른 신앙 고백에 대한 말씀을 듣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계기로 해서 우리 교회의 예배에 이제 작은 변화가 생길 것입니다. 니케아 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함께 고백하는 겁니다. 언제나 그랬듯이 천천히 할 겁니다. 머리로만이 아니고 우리의 몸과 마음으로 적응이 되도록 천천히 변해봅시다. 마치 우리가 예전에는 이, 삼 년에 한 번 했던 그 성찬식을 일 년에 두 번으로, 네 번으로, 여섯 번을 거쳐서 마침내 이제는 매달 한 번씩 하기까지 오 년이 걸렸던 것처럼 마치 이 시편 찬송도 처음에는 한 곡으로 세 달 하다가 그 다음에 한 곡으로 두 달 하고 이제는 한 달에 한 곡씩 새 노래를 하는 것처럼 우리는 이제 한 달에 한 번은 니케아 신경으로 신앙 고백을 할 겁니다. 그러다가 언젠가는 이 삼 대 공교회 신경 중에서 가장 긴 아타나시우스 신경으로 신앙 고백하는 날도 올 겁니다. 길이가 길다라는 것은 그만큼 내용이 풍성하고 고백의 내용이 정교하다라는 의미죠. 우리의 신앙 고백은 그렇게 점점 더 풍성하고 정교해져야 합니다. 단순히 미혹하는 영과 귀신의 가르침을 분별하기 위함이 아닙니다. 우리가 함께 고백하는 진리에 대한 믿음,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이 우리를 더욱 거룩하게 하시기 때문입니다. 이 바른 신앙 고백은 우리를 거룩하게 하는 그 말씀의 핵심이 담겨 있습니다. 그리고 또 우리는 이 바른 신앙 고백을 근거로 해서 기도할 수 있고 살아갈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집인 교회로 모인 우리가 바른 신앙 고백을 함께 할 때에 진리의 기둥과 터의 사명을 감당하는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삼위일체 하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